<laughs> 그거 어디서 빌려왔어? <laughs> 나이스. 그거 어디서 갖고 왔어요?
이거 빌려달라 그랬어.
어. 어디? 거기 행사장에서?
어머, 어머.
오. 와. 와, 와, 이거 진짜 이십 킬로그램 넘을 것 같은데? 갑시다. 어, 편안. 가자.
와.
와, 대박. 갑시다. 전시홀 이에서 합니다. 가보자고. 어? 지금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오, 와, 입구 뭐야? 대박이네. 거짓의 탑이 지어지고 있는 중이네요.
아, 여기 지뢰밭이다.
이거, 이거 해놓은 것 같은데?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어떡해. 아, 오, 저거 봐. <laughs> 저희 호쿰랜드는 스토리에 나오는 이 토끼 친구. 헉? 근데 밀키웨이가 귀엽긴 하다. 저 부스 이름이랑 되게 <laughs> 어울리는데? 지금 저희가 호쿰랜드 왜 이런 토끼냐고 한 거를 대부 디자이너님이 들으셨어요. 그래서 죄송하다고.
너무, 너무 바로 옆에서 얘기하고 있었다.
<laughs> 너무 바로 옆에서 말하고 있었어. 저희는 일단 이렇게 세팅 하고서 이제 퇴근합니다. 직원분들이 열심히 봉사 중이시고요. 사 주년 페스티벌을 위해서. 여기가 지금 굉장히 춥거든요. 네, 다들 고생이 너무 많으십니다. 지금 새벽 여섯 시 반. 지금 엄청 깜깜한데 사 주년 행사 가려고 나왔습니다. 가보자고. 오, 부채춤 리허설 하신다. 오, 호쿰랜드 아늑한데?
먹어놓고 이제 하다가 숨겨놨다.
입장 시작 한 오 분 전입니다. 지금 스태프분들이 열심히 또 준비를 하고 계세요. 아, 우리 체스! 체스가 된 삼총사.
안녕. 같이 찍을래요?
삼 분 남았어.
나도 섀도우밀크 구라도에 들러갈래요. <laughs> 예. 안녕. 호쿰랜드로 오세요. 여기, 여기. <laughs> 귀여운 밀키웨이. 사실 스토리에 나오지도 않는데 여기에 왜 있는 건데. 자, 저희 부스 이렇게 지금 세팅 완료했습니다. 한봉 용프 스킨, 여기 호쿠미의 스티커와 명함도 나눔 중. 하나, 귀여워. 감사합니다. 드디어 첫 판매. 아크리브도 하나 팔았습니다.
유성 부적 두 개랑 행운 부적 두 개예요.
아, 두 개, 두 개, 두 개. 여섯 개. 만 팔천 원. 네, 만 팔천 원입니다.
호크님 유튜브 잘 보고.
아, 저의, 아, 저 보시고 오신 거예요? 말씀하시지. 이렇게. 이것도 좀 가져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구독자분이. 어?
호크님 맞으세요?
어, 구독자예요?
영상 보고 있, 여, 영상 보고 있어요.
네? 아, 닉네임 뭐예요? 아, 유튜브. 아, 이 친구 기다려봐요. 아, 친구 일로 와봐. 친구, 어디가? 일로 와. 이거, 이거 가져가요.
감사합니다.
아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잘 보다 가요.
혹시 호쿠미님 맞?
저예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가져가요. <laughs> 아, 이제, 친구, 친구 일로 와봐요. 여기 봐봐. 이것도, 이거 가져가요. 고마워요. 어린이 친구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까, 아까 진짜 한 초등학교 이 학년? 일 학년? 어, 조그만 친구가 와줘가지고. 아, 반갑습니다.
나는
가져가세요. 많이 가져가셔도 돼요.
아, 많이 가져가세요?
<laughs> 네.
구독자예요.
아, 반갑습니다. 감사해요.
그, 저 메모지 하나만. 어떤 거?
어떤 걸로 드릴까요?
여기 두 개.
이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가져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방금 어머니랑 같이 오신 구독자분이 있었어요. 어머니가 제 스티커 많이 가져가 주신 <laughs> 진정한 킹덤인 부스를 하면서 지금 쉬지 않고 게임을 하는 우리 모리닝 작가님이십니다. 어디 간 거야? <laughs> 우리 구독자들 오고 있니?
유명하신 분이에요?
성우분이요.
아, 성우, 성우래, 성우.
강수진님. 섀도우밀크 목소리 연기하신 분.
아, 사진 하나 찍어달라.
헉! 미친! 목소리 들었어? 목소리 들었어? 장난 아니야. 지금 방송하신다고 멀리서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살짝 들었는데 목소리가 장난 아니야. 지금 수진발 아기들. <laughs> 강수진님 뒷모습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믿겠습니다. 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이해자이자 힐러, 퓨어 바닐라 쿠키 역의 성우 김예림입니다.
음, 상쾌한 동기. 신사 숙녀 여러분, 오래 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쿠키 세계 지금까지 지금까지 뭐? 지금까지 극작가이자 시인, 연출가, 무대 감독, 배우이자 강대이자 한마디로 여러분 모두가 사랑하는 최고의 재주꾼 섀도우 밀크 쿠키가 돌아왔습니다. 박수 주세요. 박수! 야, 안녕하세요. 섀도우 밀크 쿠키 역의 성우 강수진입니다. 시작부터 많이 오버하네요. 많이 오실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이렇게 정말 뜨겁게 성원해 주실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나 지금 얼굴이 어디서 많이 익숙하다 했는데 우리 쿠모탑 때 레몬 코스프레 하신 분.
아, 진짜.
<laughs> 맞아요. 나 그래서 그때 나 대기실에서 눈 딱 마주쳤었잖아요.
네. 예.
기억나요?
<laughs> 그때 막 아무런 대화가 없었는데 눈 맞췄는데 갑자기 빵 터진 거 기억나요.
그러니까 네. 아, 그래서 내가 그거 웃겨가지고 방송에서 말했었거든요?
예. 아, 저 그거 봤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혹시나 후기에 <laughs> 언급되지 않았나 싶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아니 근데 코스프레 진짜 잘했어.
아, 저.
<laughs> 아, 진짜 웃겨. 아, 킹. 안녕하세요. 아, 또 우리 구독자분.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코드가 고갈됐다. 짜란. 오, 잘 나왔네요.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어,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laughs> 거기 보니까 금전운 있던데.
네, 뭐 하세요?
금, 지금 유튜브 하고 있거든요.
어, 진짜요?
네.
뽑아볼까요?
네.
한 장만 뽑아보세요.
네.
네, 미래 나의 금전은 교황인데요.
네. 어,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교황이거든요.
오! 네.
교황은 굉장히 높은 어른이죠.
네.
그러니까 어, 금전보다는 뭔가 나의 명예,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게만 되면 돈은 따라올 거야. 명망 있는 유튜버가 된다 이런 의미도 되거든요.
아, 완전 좋은 카드 나온 거네요.
네, 완전 좋은 카드 나왔죠.
아, 아, 감사합니다.
잘 되실 것 같네요.
와, 모리링 작가님께서 그려주셨습니다. 전송! 이러면은 이제 여기에 나옵니다. 와, 와 저기 있다! <laughs> 바로 나오네? 사람들이, 유저분들이 다 금손이에요. 장난 아니야. 지금 일 일차 행사 종료했습니다. 이게 오늘 와주신 분들이 선물 이렇게 먹을 거랑 선물 엄청 많이 주셨어요. 저희의 저녁 메뉴 세 개나 시켰습니다.
돼지 같은 놈.
먹고 힘을 내서 또 내일 파이팅 하겠습니다. 이튿날 출근길. <laughs> 이거 앞으로 호쿰토끼로 부르겠습니다.
볶음 두끼?
어, 우리 여왕님 홀리베리 쓰러져 있어. 짠. 안녕하세요. 어. 헉! 직접 그리시는 거예요, 지금 실시간으로?
네. 대박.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요, 그립톡. <laughs> 어? 여기 왜 안 나오셨지? 안 오신 건가? 멋있다.
오, 오, 이거 더빙이 진짜 신기하다.
되게 어. 지금 다들 준비 중이십니다. 오, 독자봉. 음. 안녕하세요. 왜요? <laughs> 밀키만 보면은 흥분하시네. 저 이거 찍어도 돼요?
아, 네네.
우와.
저희가 달았어요.
아. <laughs> 와, 거짓도 아크릴 스탠드. 멋있다. 우와. 엄청 잘 그리셨다. 어, 여기 포토존에서 이 일차, 이 일차 셀러 호쿰입니다. 여러분, 이제 지금 열 시 칠 분 행사 시작합니다. 호쿰으로 변신. 착. <laughs> 오늘은 보라색을 입고 온 호쿰이. 카메라에서 근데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
왜냐면 피곤하기 때문에.
어, 안녕하세요. 어?
아싸니요 소연이에요.
아! 알죠. 네, 기억하죠. 킹, 짠. 감사해요, 소연이님. 고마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나? 한번 볼까요? <laughs> 아, 좋아요. 아이, 감사해요, 소연님.
이 카드요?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
어, 뽑았어요.
뽑았어요. 두 번이나 이미 뽑았어요. 애들 이렇게.
오, 섀도우밀크가 제일 좋아요?
네.
저 호미한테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원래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잘하셨는데요? 어, 진짜 머리가 너무 똑같아.
저의 손목을 갈아 넣어서.
아, 진짜요?
쓰리디.
어, 이게 유명하신 쓰리디 작가님이 만든. 우와, 신기하다. 헉, 너무 예쁜데? 우와, 바다 요정은 진짜 뭐야? 예쁘다. 아, 상자의 용쿠가 좀 귀엽네? 이게 요번에 이제 새로 나온 케이크들께 굉장히 귀엽네요. 어떻게 보면 이 케이크들께가 이번 사 주년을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어? 뭐 이게 요번에 여기 디오라마 아크릴이었나? 새로 나온 굿즈. 이건 오에스티. 음, 여기 있네요. 요번에 사 주년 기념해서 새로 나온. 요게 이제 랜덤 키링. 이렇게 세울 수도 있어요. 아크릴. 스탠드까지 포함. 어, 캔디풀 귀엽네. 이렇게. 이거는 스티커. 이게 뭐지? 아, 레이어 마그넷. 어, 이거 귀엽다. <laughs> 에코백. 어, 귀엽다. 또 이거는 엘홀더. 에코백은 쉐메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그 품절 대란이 일어난 <laughs> 섀도우밀크 인형. 음, 여기. 아, 이게 그 체스. 여기에 하루에 하나밖에 안 나오는 퓨바 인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과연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I'm fine. 괜찮아. 괜찮아. 땡땡땡땡땡.
여기는 이디야 매장. 이디야가 아쉽게도 이제 스탠딩 테이블로 되어 있어요. 아니, 너무 더러운데? 테이블이 너무 더러운데요? 아니, 이거 왜 닦아주지도 않아. 이 친구도 어저께 분명히 떨어져 있었는데 오늘은 왜 같이 붙어있지? 쉐미리가 째려보고 있어서 붙어있나 봐요. 자, 이디야에서 마카롱 음료 세트 사왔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로 또 닫아줬어요. 이게 뭐지? 근데 초콜릿인가? 컵홀더도 되게 이쁩니다. 각성 퓨바. 자, 이 쉐미리. 쉐미리 음료가 좀 궁금하죠? 마카롱이 퓨바는 이제 앙버터인 것 같아요. 어? 쉐밀은 오레오 크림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쉐밀 음료 한번. 음, 와우, 뽕따 맛. <laughs> 레알 뽕따. 퓨어 바닐라도 먹어볼게요. 음, 퓨어 바닐라는 이게 커피인가? 확실히 모르겠어. 좀 커피 느낌의, 느낌이 나는데 살짝 좀 느끼한? 근데 저는 쉐밀 음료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왠지. 한번 마카롱도 살짝 먹어볼게요. 마카롱이 좀 녹아야 되는데 좀 살짝 냉동이라서. 음, 근데 마카롱 맛있습니다. 참고로 구독자분이 선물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또 이거는 세트를 시켜서 받은 쿠폰입니다. 크리스탈 천 개, 무지개 큐브 오백 개, 계정당 다섯 장까지 입력 가능하네요.
드릴까요? 육천 원입니다.
<laughs> 쿠몬탑도 살려주세요. 이거를
이 샵 인심이 좋은걸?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자주 와주세요. <laughs> 어, 그때 딸크 카페에서 뵀었는데.
아, 알죠, 알죠.
어, 기억하세요?
아, 기억하죠.
진짜요?
요즘 저희 영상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laughs> 어, 맞아요.
다시 돌아와 주는 거 맞죠?
그럼요. 아, 근데 아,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 <laughs> 잠깐 인사 왔다가 영상을 찍고 있네요.
<laughs>
이 채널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저희 킹덤 영상 더 많이 올려주신다고 방금 약속했거든요. 구두로.
맞아요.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laughs> 감사합니다.
얼떨결에 지금 같이 찍고 있는.
<laughs> 어. 이완님께서 쿠폰을 이렇게 많이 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드리라고 이렇게 많이 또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무려 오천 크리스탈 쿠폰. 자, 잠깐 같이 찍어주세요. <laughs> 아, 저 유튜브 하고 있는데 혹시 아세요?
아, 아, 네, 알죠, 알죠, 알죠.
알지? 우리 이주년에도
아, 알아요?
저희 기억하고 있어요.
만났잖아.
어, 맞아요.
저 이진이도 같이 사진 찍었잖아요.
기억하세요? 아, 어, 그것도 기억하세요?
네, 네.
네.
<laughs>
진짜요? 아시죠? 여기 얼굴 보니까 아시겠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고생했어요, 진짜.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람 되게 많이 왔죠.
어, 네.
이거 오픈하기 전에 한번 확인을 했었거든요. 저랑 은지님도 오시면은 인사해야지.
아, 진짜요?
<laughs> 어제 저희가 준비가 좀 부족했어가지고 막 정신이 없는 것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바로 다 해결해서 오늘은 그래도 원활하게 진행이 됐거든요.
네. 아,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같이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아니.
저희가 이제 이렇게 팬들하고 같이 만들어가는 게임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거든요.
네네.
쿠키런은 워낙 팬분들이 막 적극적으로 이렇게 같이 참여해주시고 하니까 호미님도 항상 방송하선, 방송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아까 그 이주년은 기억하실지 몰랐어요.
<laughs>
<laughs> 어, 또 그런 거는 안 하나요? 음악회?
어떤 거요? 아, 음악회요?
음악 콘서트?
그런 것도 나, 나중에 하긴 할 텐데 지금 날, 정해, 날짜를 정해놓진 않았고 사실 저희가 이런 행사를 되게 늘리고 있거든요.
네. 아.
당장 지금도 여기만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동시에 저기 동대문 디디피에도 전시, 동시에 하고 있고 나중엔 더 크게 더 잘 준비해서 해야죠.
아, 네, 맞아요. 네. 아, 네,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 그 사인 좀 여기 엽서에다가 사인 한 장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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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계속.
내 행주라니까.
<laughs> 어, 총괄님 저도 사인해주세요.
아, <laughs>
내가 호쿠미 사인을 안, 해, 안 해줬어?
네. 저 떨어, 떨어졌어요.
<laughs>
저거.
아,
신청했는데.
아, 진짜?
신청했는데.
뭐 신청하셨어요?
망고맛이 근육 운동하는 거 그려달라고 했거든요.
아.
아, 근데 당첨됐어도 뭔가 어렵긴 했겠네요.
아, 나중에 호, 호쿠미마 쿠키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laughs> 제가 수습했습니다. 네.
항상 감사해요, 호쿠미.
아니에요.
네.
<laughs> 이 일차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물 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진짜 최고다. 지금 아쉽게도 <laughs> 제가 남도형님 계속 기다렸는데 몰래 오셨다가 그냥 가신 건지 아직 안 오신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쉽지만 다음에 뵙겠습니다. 먼저 퇴근할게요. 빛의 가호. 네, 여기요.
네, 전달드릴게요. 전달드릴게요.
어, 이거 떨어졌다. 어,
고마워요.
어, 어, 여기, 여기.
앞으로 모시고 저희 끝인사 하고 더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안 돼!
네, 어, 이렇게 또 많은 분들께서 또 기다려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또 사인도 받아주시고 너무 저도 즐겁고 에너지 받아갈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어요. 이렇게 목소리 좋아해주시고 연기 사랑해주시는 만큼 저도 앞으로 퓨어 바닐라 열심히 연기할 테니까 앞으로 쿠키런 킹덤과 오래오래 꼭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기다려주셔서 또 감사하고요. 쿠키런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성우, 우리 한국 성우들 정말 여러분을, 여러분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성우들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사 주년 기념인데 내년 오 주년, 육 주년, 칠 주년 계속 계속 사랑하는, 사랑받는 쿠키런 킹덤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그거 하나 찍어드릴까요?
네.
그 아이돌들 콘서트 하면 팬분들이랑 같이 찍잖아요.
그럼 우리 절로 가야 돼.
저 가운데로 오시죠.
강수진님 유튜브에 나와요. <laughs>
필요합니다.
오늘 사 주년 행사 끝났습니다. 이틀 동안 찾아와 주신 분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우리 오 주년 해봅시다. 안녕. 고생했다. 설탕놈 영쿠야. 바이. 저희는 끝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아침 여덟 시에 샌드위치 먹고 지금 밥 처음으로 먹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 많았어요, 이틀 동안. 아, 너무 힘들었고.
아닙니다. 네.
<laughs>
어때요? 근데 재미는 있으셨나요?
나 되게 재밌었어. 되게 성취감이 있고, 물론 재고는 많지만.
아, 음.
<laughs> 그 뭐, 다 내가 좋아서 한 거니까. 그리고 호쿰님도 마케팅 같은 거 되게 많이 해줘서 너무 고마워.
하하하.
방송 때마다 얘기해도 호쿰이 양일 간다고 계속 얘기. 진짜 수원으로 출퇴근하는 거 좀 힘들었는데 세 번이나 삼 일이나
어떻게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갑니까?
기회가 있겠나요? <laughs>
아니, 아까, 아까 주신다고 했잖아요.
아,
우리 대표님들이 부탁한다고 했잖아요.
아, 뭐 되면은 하게.
오, 이렇게. 여러분, 다음에도 기대해 주세요. 저는 그럼 빨리 <laughs> 밥을 먹고 지금 집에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또 빨리 먹고 가보겠습니다. 저한테 한마디 해줄 수 있어요?
항상 응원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행사장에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기쁘고 영광이고 앞으로도 호쿰이 채널 더 잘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음.
진짜.